안녕하세요. 하남시장애인복지관 힐링음악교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바리톤 남철우입니다. 길가에 이름 모를 들꽃과 코스모스들이 바람에 날리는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사랑의 노래 세 곡 부르면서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곡은 그 집 앞입니다. 이현상 선생님의 시에 현재명 선생님이 곡을 붙이셨는데요. 오 가며 그 집 앞을 지나노라면 이렇게 시작하는 아름다운 우리 가곡이고요. 두 번째 곡은 오래된 우리의 가요이지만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비둘기 집입니다. 전우 선생님의 시에 김기웅 선생님이 곡을 붙이셨는데요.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노래하는 곡이죠. 세 번째 곡은 프랑스의 가수 에디트 피아프가 불러서 온 세계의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랑의 찬가입니다. 이 곡은 마가레트 모노가 작곡했는데요. 이 곡을 들으시는 분마다 사랑하는 연인을 잃고 한순간에 써내려간 이 노랫말에 모두들 감동하는데요. 저와 함께 우리말로 번안된 가사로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되세요. 저와 함께 모음 발성 연습하겠습니다. 아, 에, 이, 오, 우 모음에 다양한 멜로디를 넣어서 저와 함께 연습해 볼까요? 자, 계명으로 도, 미, 레, 파, 미, 솔, 파, 라, 솔, 시, 라, 도, 시, 레, 도. 그 다음 거꾸로 내려옵니다. 레, 시, 도, 라, 시, 솔, 라, 파, 솔, 미, 파, 레, 미, 도, 레, 시, 도. 여기다가 이제 아에, 아에, 또 아오, 아오 이렇게 가사를 넣겠습니다. 시작. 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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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쉬고요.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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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이제는 아, 이로 한번 해볼까요? 예, 올라가겠습니다. 시작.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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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내려올 땐 아우로 하겠습니다. 시작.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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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와 함께 스케일 연습해 봤습니다. 가을에 즐겨 부르는 우리 가곡 그 집 앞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오가며 그 집 앞을 지나노라면 그리워 나도 몰래 발이 머물고 오히려 눈에 띌까 다시 걸어도 되오면 그 자리에 서졌습니다. 오늘도 비 내리는 가을 저녁을 외로이 집 앞을 지나는 마음 잊으려 옛날 일을 잊어버리려 불빛에 비출기를 세며 갑니다.
오랜 동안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우리 가요입니다. 비둘기 집 저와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장미꽃 넝쿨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메아리 소리 해맑은 오솔길을 따라 산새들 노래 즐거운 옹달샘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메아리 소리 해맑은 오솔길을 따라 산새들 노래 즐거운 옹달샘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작은 키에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에디트 피아프의 모습을 전 세계 사람들이 사랑했고요. 그가 부른 노래 중에 사랑의 찬가는 온 세계의 사람들이 즐겨 부르고 사랑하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우리말로 번역한 곡으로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리고 땅이 꺼져버린다 해도 당신만 날 사랑한다면 두려움이 없어요. 그대 사랑 내 맘에 있고 내 맘은 당신께 있으니 나에게 문제 없어요. 당신이 날 사랑하기에.
하늘의 달이라도 그대 원하신다면 그대 고운 두 손에 좋아하는 모든 것도 그댈 위해서라면 모두 버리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날 비웃는다 하여도 그댈 위해서라면 우리들의 사랑이 영원할 수 있도록 나의 사랑 드리리. 어느 날 그대가 내 곁을 영원히 떠나야 한대도 당신만 날 사랑한다면 두려움이 없어요. 그대가 날 기다리는 곳, 그곳에 나 함께 가리니 아름다운 천국에서 우리 함께 영원하기를.
네, 오늘 저와 함께 아름다운 우리 가곡 그 집 앞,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우리 가요 비둘기 집, 그리고 세계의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이 즐겨 듣는 사랑의 찬가 세 곡 함께 불러봤습니다. 깊어가는 가을과 함께 여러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